여러분, 이거 완전 대박이라니까요. 요리 솜씨가 없어도 무조건 맛있는 류수영표 순두부찌개 같이 만들어 볼까요? 대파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으니까 한 대에 모두 총총 썰어주시고요. 청양고추 2개, 애호박은 3분의 1개 깍둑 썰기, 양파 반 개도 깍둑 썰어주세요. 스팸은 2분의 1개 둘로 나누어 하나는 토핑용 슬라이스, 하나는 칼로 으깨주세요. 중불로 예열한 냄비에 식용유 3바퀴, 기름에 물결이 생길 만큼 달궈지면 으깬 스팸 넣고 노릇하게 볶아줘요. 적당히 볶았다면 마늘 1큰술, 청양고추, 대파는 조금만 남기고 넣어주고 설탕 1큰술 넣고 조금만 볶아주세요. 불을 끈 상태에서 고춧가루 3큰술, 잔열로 2분 정도 볶아줍니다. 재료를 한쪽으로 몰아놓고 간장 3큰술 넣고 끓여주세요. 감칠맛을 더해줄 굴소스 2큰술, 마지막으로 볶아준 후 물 300ml, 썰어놓은 야채도 모두 넣어주세요. 5분간 끓인 후 순두부, 스팸, 계란 하나에 남은 파를 넣고 후추를 톡톡, 간이 맞을 때까지 끓여주면 끝. 찬바람 불면 생각나는 따끈한 국물. 오늘 저녁 순두부찌개 어떠세요?